안녕하세요, 정비딜러 영범입니다. 타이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타이어가 얼마 남았냐, 생산 주기가 몇 년도인데 얼마나 더 탈 수 있냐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타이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생산 주기 먼저 말씀을 드리면 테두리를 둘러보다 보면 여기 숫자가 뭐가 적혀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영어도 있고 막 다른 숫자들도 있는데 보통 이런 테두리 안에 숫자가 총 4개가 적혀 있을 거예요. 3219, 요거는 19년도 32주차 때 생산한 타이어다. 지금 영상 촬영 일자 기준으로 4년이 넘은 차량이잖아요. 조금 더 써도 되겠다, 연식은 괜찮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타이어가 고무기 때문에 5년 정도가 지나면 딱딱해지고 경화 때문에 갈라지기 시작해서 많이 안 쓰시더라도 대부분 교환을 권장을 드리는데요. 주차장 습도라든지 햇볕을 계속 맞다 보면 노후화가 진행이 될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대부분 평균 5년이니까 요 주기를 보면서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많아서 연도보다는 마모가 돼가지고 교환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체크해 주셔야 될 게, 앞바퀴 같은 경우에는 핸들을 돌려서 봐주시면 됩니다. 많은 차량들의 타이어는 배수로 홈이 좀 쭉 한 4개 내지 3개 정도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근데 요 면은 지면에 닿는 면이잖아요. 그리고 요쪽은 물길, 이런 부분들 안에 톡 튀어나와 있는 이 마모 한계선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 보이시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 면이랑 요 면이랑 닿게 됐을 경우에는 타이어를 다 썼다, 당장 교환해야 된다 표현을 많이 하는데, 솔직히 정답은 없어요. 여기까지 써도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타이어는 그래도 안전에 바로 직결되는 부분인데 30% 또는 50% 정도 남으면 바로 교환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개인의 주관이기 때문에 솔직히 정답은 없어요. 하지만 요 정도면 한 30% 정도가 남은 거거든요. 근데 요때부터는 슬슬 교환을 생각해 주시면서 계획을 해주시면 돼요. 얘는 지금 20인치 타이어거든요. 요런 거를 네 짝을 뭐 미쉐린 타이어, 요런 좀 고급 타이어로 교환을 한다 그랬을 경우에 기본 100만원 이상 150만원 정도를 생각을 해야 되다 보니까 비용적인 부분에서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반 밑으로 떨어졌을 때부터는 하나하나씩 계획을 세워 나가시면서 타이어 교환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내가 다음 타이어는 어떤 걸 사용할지 브랜드마다 사계절 타이어도 있고 서머 타이어도 있고 윈터 타이어도 있죠. 총 이렇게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겨울철이고 눈이 많이 오는데 타이어가 다 됐네, 교환해야 되는데, 아 요번에 윈터 타이어를 껴볼까, 뭐 이런 거는 지역별로 눈이 많이 오는 양에 따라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이제 중고차 구매하실 때에도 타이어가 가장 큰 소모품이지 않습니까? 중고차 구매하실 때에도 손으로도 만져도 보고 타이어 돌려서 마모도도 확인을 해보고, 겉은 멀쩡해 보이고 많이 남았는데 또 연도가 막 7년 8년 지난 타이어면 안 되잖아요. 이런 것들은 꼭 확인을 하고 넘어가 주셔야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네.
그럼 타이어가 안 좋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람이 신는 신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봤을 때 홈이 다 파져서 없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눈이 많이 오잖아요. 밖으로 차량을 보러 나갈 때마다 미끄러지다 보니까 허리나 막 몸에 긴장을 할 수밖에 없어요. 차도 마찬가지로 눈이 많이 쌓인 지역이나 또는 다리 위를 지나갈 때는 좀 노면이 얼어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쉽게 미끄러질 수 있다. 그리고 연도가 많이 지나게 되면 아무리 사계절 타이어, 윈터 타이어를 끼더라도 고무가 딱딱해지고 경화가 된다면 쭉 미끄러질 수밖에 없겠죠. 원래 말랑말랑하게 접지력이 높아지면서 푹신푹신하게 가져야 되는데 얘네들이 딱딱해지면서 노면 소음도 많이 올라오고 제동력도 쭉 미끄러지듯이 떨어지면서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 타이어는 빨리 교환을 하셔라 하는데, 대부분 여름철에는 사계절이나 서머 타이어를 많이 사용하시지만 배수로 깊이가 너무 얕으면 물길이 많이 없기 때문에 수막 현상이라고 하죠. 수상 스키를 타듯이 물 위를 쭉 미끄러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에도 바로 직결이 돼서 웬만하면 타이어는 당장 바꿀 계획을 꼭 세우셔야겠죠.
그럼 편마모는 대체 뭐예요?
네. 제가 살짝 이제 허리가 살짝 휘어 있는데 걸음걸이가 오른발은 멀쩡하게 왼발은 절뚝 이렇게 하다 보면 신발도 마찬가지로 이상하게 닳잖아요. 차도 마찬가지예요. 차 alignment 교정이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되면 차가 앞으로 일직선으로 갈 때 사람 눈으로는 크게 구별하긴 어렵지만 신발로 이렇게 보면은 살짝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서도 각도가 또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서 좀 몇 도만 틀어져서 얘가 이 바깥으로 또는 요렇게 간다. 핸들이 일자로 도는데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이쪽 부분에서 마모가 좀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 혹시나 부하를 많이 받으면 원래 평균적으로는 4만 킬로에서 5만 킬로 정도는 새 타이어로 교환을 하고 그렇게 타시는데, 편마모가 있는 걸 방치하고 차가 틀어진 상태로 계속 다닌다. 그러면 타이어를 비싼 돈 주고 100만 원, 150만 원 들여서 교환을 해놨는데 만 킬로, 2만 킬로 이렇게밖에 못하고 다시 교환을 해야 된다? 너무 아깝겠죠. 내 차가 편마모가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점검을 하면서 한시라도 빨리 이제 정비소 가셔서 alignment가 틀어진 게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아쉽지만 교환을 해야 된다. 그러면 안전상의 이유로라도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바깥쪽이 편마모죠?
지금 이 차량은 편마모가 먹은 건 아니고 정상적으로 모든 면이 고루고루 마모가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반인 분들이 보기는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점검하는 방법은 핸들을 똑바로 놨는데 차가 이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간다, 요랬을 때 alignment가 맞춰졌는지 안 맞춰졌는지는 1차적으로 이 방향 정도는 핸들을 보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공기압은 어떻게 관리하는 거예요?
주행하다가 뜨는 경우에는 대부분 펑크, 중간에 막 못이 박히거나 아니면 이물질이 껴가지고 타이어에 바람이 빠지는 경우 펑크라고 하는데, 앞바퀴는 펑크 때우기가 쉬운데 이제 뒷바퀴 같은 경우에는 리프트를 띄워서 무조건 이제 할 수밖에 없어요. 빠르게 정비소 또는 보험회사에 연락하셔서 펑크 수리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 펑크 수리를 할 때에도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tread, 바닥에 닿는 면이 문제가 됐을 경우에는 지렁이라고 하죠. 펑크 수리가 가능한데 요런 옆에 있죠. 요런 데에는 비교적으로 지면에 닿는 부분보다는 굉장히 살이 약하기 때문에 수리를 하더라도 다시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고, 혹시나 고속주행을 하다가 요 옆부분이 터진다면 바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바로 타이어를 교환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즘에는 타이어가 휠 보호하려고 바깥으로 나와 있단 말이에요. 요런 부분에서 살짝 주차하다가 긁힌 거는 문제가 없는데 파여서 휠 안쪽까지 막 먹은 그런 경우에는 바로 교환을 해주셔야겠죠. 타이어 공기압은 어떻게 맞춰야 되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운전석 문을 열게 되면, 자, 이제 이쪽에 대부분 거의 모든 차량들이 이쪽 보시면 타이어의 적정 공기압이 나오게 돼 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에는 35 psi, 뒤에는 35 psi 이렇게 맞춰달라 라고 나와 있는데, 겨울철이나 여름철에 편차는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냥 요 정도만 맞춰주셔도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물렁한 승차감을 원한다 그러면 1에서 2 수치 정도는 내려서 맞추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대부분 평균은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맞춰주시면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공기압을 너무 낮게 맞추다 보면 여기까지 닿아야 되는 타이어가 쭉 늘어져서 여기까지 지면에 닿아버리면 양쪽 사이드가 빨리 닳겠죠. 가운데는 부하를 원래 많이 받아야 되는데 가운데 부하를 받아야 될 부분이 이쪽까지 그냥 늘어난 거니까 타이어 편마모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높게 맞춘다 그러면 빵빵해져서 여기까지 닿아야 되는 게 여기밖에 안 닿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이쪽 부분이 많이 부하를 받겠죠. 그러면 여기는 마모가 안 되고 여기만 마모가 되고, 그러다 보면 타이어가 제 기능을 못하고 지면에 닿는 부분이 원래 설계된 것과 다를 경우에 제동력이 감소할 수도 있고요. 또는 노면 소음이 심하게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기압도 적정 공기압으로 맞춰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타이어 교환할 때 꿀팁 하나 있을까요?
타이어 가게에 문의하실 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아반떼다, 아반떼 타이어 얼마예요? 라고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면은 아반떼에도 15인치가 있고 16인치가 있고 17인치가 있어요. 거기서도 사계절, 윈터, 서머 타이어 이렇게 나뉘겠죠. 근데 여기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가장 신경 쓰셔야 될 거는 타이어 사이즈입니다. 195 6515 요 사이즈 타이어가 뭐 어떤 브랜드의 타이어가 있냐, 이게 얼마냐, 이런 식으로 문의를 해보시면 차를 좀 아는 분이구나 하면서 눈탱이를 안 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타이어 가게에 문의하실 때도 쓸만한 정보지만 포털 사이트에 이렇게 195 띄고 65 띄고 15, 뭐 예를 들어 넥센이다. 넥센 타이어에서도 각종 종류마다 가격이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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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검색으로도 내 차의 타이어가 넥센 타이어는 얼마고 금호 타이어는 얼마고 한국 타이어는 얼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금액을 알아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눈탱이를 안 맞습니다. 카센터 끌고 가서 아, 이거 아반떼 타이어 얼마예요? 그러면 15인치 타이어인데 17인치 가격을 받거나, 안 그러신 분들이 많지만 비양심적인 분들이 좀 <laughs> 계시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항상 조심을 하셔야 돼요. 타이어는 비싸다라는 인식이 그냥 기본적으로 다 깔려 있기 때문에 원래는 5만원짜리 타이어인데 한 짝이 10만원이에요 해도 많은 분들이 그냥 결제를 하시고 바꿔주세요 라고 많이들 하시거든요. 이런 부분들 타이어 교환하실 때 꼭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워낙 고가의 부품이기도 하고 안전에 바로 직결이 되는 부품이잖아요. 지속적인 관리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타이어 같은 차량들은 대부분 사람처럼 자연 치유가 되진 않아요. 한번 편마모가 생기거나 한번 외부적인 충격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게 될 경우에 고가의 비용을 좀 지불을 하면서 교환을 하셔야 될 수 있기 때문에 맨날 맨날 차량을 타면서 한 번씩 둘러봐주면 너무 좋겠지만 대부분 그렇진 않잖아요. 그래도 1, 2주에 한 번 정도는 내 차에 관심을 가지면서 내 차 바퀴가 괜찮나? 어디 뭐 긁힌 데는 없나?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봐주시면서 점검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경고등이 뜬다든지 아니면 내가 봤을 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그랬을 때는 전문가한테 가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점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중고차 구매하실 때도 차량을 운행하실 때에도 중요한 정보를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꿀팁이죠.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